온수도 있죠.
아, 온수 매트.
예.
온수 매트도 있어요? 오, 몰랐어요.
네, 저희 차박용 온열 매트도 있고.
23만 8천 원짜리가 8만 9천 원에.
네. 그래서 설명드리면 얘는 12V, 얘는 이제 24V라서 23년도 5월에 처음 나온 신제품이고, 저희 에어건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네. 96만 원.
온라인에서 저희가 19만 원에 팔던 거를 에어 매트를 쓰실 때 바람을 넣을 때, 바람을 뺄 때
네. 이 친구를 넣었다 뺐다를 몇 번 할 수 있을까요?
2시간 정도 쓰실 수가 있어요.
60번을 쓸 수 있는 거네요.
요 건이랑 세트로 이번에 가격이 있습니다.
어딨죠? 네.
에어건이랑 같이 하시면 16만 원.
Oh my god, 또 할인되네.
혹시 들어보셨어요? 아예 몰라요, 파크론?
파크론을 모르냐고요?
네.
파크론을 모르는 한국 사람 있을까요? <laughs> 매트는 파크론으로 시작해서 파크론으로 끝나요.
Good job.
안녕하십니까, 굿잡입니다. 오늘은 이곳입니다. 대한민국 사람이라면 웬만한 분들은 여길 알 거예요. 파크론. 파크론은 뭐 하는 데냐? 발포 매트, 매트, 어린이 매트, 여러 가지 매트를 만드는 곳입니다. 사이즈와 가격대도 다양하게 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여기는 파크론입니다.
파크론은 뭐 하는 데인지 여쭤보지 않아도 되잖아요.
아, 그런가요?
파크론은 뭘 취급하는 곳이죠?
저희는 <laughs> 놀이방 매트랑 이런 캠핑 용품이랑 뭐 펫 용품. 네.
펫용품.
네, 매트 전문 회사입니다.
그쵸.
온수도 있죠.
아, 온수 매트.
예.
온수 매트도 있어요? 오, 몰랐어요.
네, 저희 차박용 온열 매트도 있고.
진짜요?
혹시 들어보셨어요?
못 들어봤어요.
아예 몰라요, 파크론?
파크론을 모르냐고요?
네.
파크론을 모르는 한국 사람 있을까요? <laughs>
멋있다.
매트의 명가 파크론.
멋있다.
아니, 매트는 파크론으로 시작해서 파크론으로 끝나요. 저도 이게 몇 개가 있는데.
뭐뭐 쓰세요?
아, 일반 매트 쓰죠, 전. 이런 거, 이거. 제일 흔한 거. 네.
유아 매트 있는 건 아시죠? 감사합니다.
이제 말씀을 하세요, 드시고.
아닙니다.
유아 매트는 당연히 있는 거 알고요. 근데 온수 매트랑 온열 매트가 있다고 하셔가지고 여기 있어요?
저쪽에 보시면은
저 온열 매트 앞에
네.
여기가 차박용.
아하. 빨 수도 있대, washable이래.
네, 맞아요.
1인용 매트인데 DC인가요, AC인가요?
DC.
요건 잠깐만요. 들지만 말고 말씀을 하셔야 돼요.
DC입니다.
네. 자.
여기 담당자인데. <laughs> 저 계산 담당이라서.
아이고, <laughs> 도대체가. 계산 담당. 자, 잠깐만 들어주세요. 잠깐만 여쭤보겠습니다. 뭐, 어려운 거 아니고요.
DC입니다.
잠깐만요. 사람이 이렇게 많은데 마이크를 몇 명한테 넘기는 거야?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담당이신가요?
네, 설명을 드릴 수 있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세요.
여긴 어디죠?
저희 파크론입니다.
파크론이죠?
네.
파크론을 모르는 사람 없을 겁니다. 맞죠?
네, 모르는 사람 없겠죠. 저희 매트계니까.
네. 아까 물어보시더라고요. 저한테 파크론 아냐고.
이거 최저가 얼마예요? 인터넷 최저가?
와, 20만 원인데 99,000원이요?
네, 정상가격 이렇게 했는데 저희 판매가에서 더 또 온라인으로 판매되고 있는 것보다 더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어요.
죄송합니다.
파크론 정신 나갔네. 아니, 22만 원짜리 99,000원에?
저희 완전 초특가입니다. 초특가. 행사에서만 드릴 수 있는 가격.
이게 지금 그럼 AC예요, DC예요?
얘는 DC예요.
DC.
네.
23만 8천 원짜리가 89,000원에.
네. 자, 요 가격이 원래 집에서 쓸 수 있는 220V 아답터가 있어서 가정에서 연결하시면 소파 패드로 쓰실 수가 있는 걸 오늘 같이 드리는 거라서 원래 이제 매트 차량용으로만 나온 가격에 아답터를 같이 드립니다.
사이즈가 거의 2인이 가능할 것 같은데요?
얘는 더블 사이즈고 얘가 1인용 사이즈라서 1인용, 2인용 사이즈.
1인용이 69,000원인데 2인용이 89,000원이야?
네. 그렇죠.
이게 뭔가 약간 불합리하다고 <laughs> 느껴지는 건 제 느낌인가요?
아, 사실 이게 저희가 아답터 가격이 굉장히 비싸요.
그렇죠.
아답터만 샀을 때 3만원대 넘어가는 금액인데 얘랑 얘랑 같이 세트로 가면서 이 가격으로서 저희가 싸게 드리는 거예요.
그럼요. 맞죠? 알고 있죠?
네.
그럼 어떻게 보면 참 이게
그래서 설명드리면 얘는 12V 일반 SUV나 자가용이라든지 쓰실 수 있는 승용차 SUV 다 쓸 수 있고,
예.
네, 슈퍼 싱글 두 개.
얘는 이제 24V라서 파워 뱅크나 이제 화물차 트럭 같은 데 쓰실 수 있는 시거잭의 용도가 다릅니다.
아, 활용도가 다르구나.
네.
그러니까 가격대가 이렇게 되지.
맞습니다.
그렇다 그러면 이해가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크론은 매트 회사잖아요.
네.
매트 회사에서 이게 웬일입니까?
아, 저희 파크론이 원래 아이들 놀이방 매트로 유명한 회사인데 각종 캠핑 매트라든지 돗자리라든지 뭐 소음 층간소음 매트 이런 걸로 많이 있고, 저희가 시즌에 맞는 온열 매트나 온수 매트 이런 것도 판매를 하면서 캠핑에 해당되는 자충 매트, 에어 매트, 에어 베드, 에어건 이런 다양한 제품들이 많이 있습니다.
맞죠? 에어건도 있어요.
에어건도 새로 나온 출시된 신제품이 있습니다.
가시죠.
가시죠.
예. 아니, 온수 매트도 있는 거 아니었나요?
온수 매트 이번에 안 가져왔습니다. 저희 시즌에는 판매를 하고 있는데 없습니다.
아, 와우.
저희가 파크론에서 이번 5월달 23년도 5월에 처음 나온 신제품이고, 저희 에어건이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네. 네.
그래서 에어펌프로 기존에 알고 계시는 모든 펌프 용도, 바람을 넣고 빼는 용도가 있는데, 저희는 기본적으로 나와 있었던 인아웃 에어펌프가 무선 충전 방식이 있었고, 이번에 이제 더 고급 프리미엄 사양으로 에어건 타입이 새로 나왔습니다.
네. 네. 아,
그래서 보시면 노즐이 이렇게 슬림하게 있어서 바람을 모아서 나가는 방향, 네,
센스 있어요. 요게 요 두께, 요 두께, 요 두께, 요 두께 다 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바람을 더 적게 해서 더 송출하게 해줄 수가 있고요.
이게 말랑말랑하니까.
네, 실리콘 재질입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인아웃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는 앞에 있는 가이드 링을 바꿔 끼시면 방향이 반대로 인아웃이 가능하기 때문에 바람을 넣고 뺄 수가 있고요.
와우. 와, 재밌다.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까 말씀 잠깐 드렸지만 올해 5월 달에 처음 물량이 나온 최신 상품인데 고카프에서 이 가격으로 저희가 처음이에요.
네. 96만 원.
온라인에서 저희가 19만 원에 팔던 거를 저희가 고카프 행사에서 특가로 이렇게 행사 가격으로 지금 드리는 거고요.
네.
에어 매트를 쓰실 때 이걸 사용하시면 바람 넣고 빼는 게 굉장히 수월해지십니다.
이거는 예를 들어서 저기 잘 나와 있네. 더블 매트 사이즈 기준에 저거를.
저기 지금 TV 보시면 활용 용도가 지금 나오는 부분들이 보이실 것도 있고, 지금 저희 직원들이 시연하고 있는 거 보시면, 네, 저희 시연하고 있는 장면 잠깐 드리면, 자, 여기 시연장소 보여주세요.
네. 네. 아, 감사합니다. 네.
자, 여기 보시면 바람을 넣을 때, 바람을 뺄 때 굉장히 수월하게 할 수 있기 때문에, 기존에 에어 매트 종류 사셨던 분들이 아, 바람이 모자라 그럼 입으로 열심히 불어서 나머지 바람을 채우는 게 일반인데, 에어 펌프가 에어건이 있으셔서 순식간에 바람을 넣고 뺄 수 있는 거 굉장히 장점이고요.
그렇죠.
저희는 이제 타사하고 비교될 수 있는 거는 간단하게 버튼 한번 누르면 배터리 잔량이 확인이 가능하시고 USB-C 타입 충전이 가능하시기 때문에 빠르게 고속 충전이 되시고 33,000 mAh 배터리 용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고용량으로 쓰실 수가 있습니다.
그 고용량의 배터리로 이 친구를 넣었다 뺐다를 몇 번 할 수 있을까요?
횟수로는 정확하게는 좀 안내가 어렵고, 얘가 1단계, 4단계까지가 있는데 1단계로 사용을 하시게 되면 2시간 정도 쓰실 수가 있으세요.
네. 2시간.
네, 180분.
아.
아, 120분.
야, 120분이면 제가 봤을 때 이거 하나 넣는데 5분도 안 걸리니까.
아, 한 2, 3분이면 충분합니다, 얘는.
그러면 뭐예요? 60번을 쓸 수 있는 거네, 거의.
아, 그렇게 빠르게 계산이 되시네요.
아. 아.
금방 할 수 있습니다.
네.
보시면, 네, 저희 에어 매트 종류도 디자인이 굉장히 인기가 많았던 여기 인디포레라는 디자인이 있는데, 네, 이런 디자인 인기가 많기 때문에 이 디자인이 있고, 여기 새로 나와 있는 에어 베드도 저희가 있습니다.
네네네.
에어 베드 같은 경우에는 싱글하고 저희가 더블 사이즈가 있는데, 폭이 10cm에 저희가 클라우드층이 있기 때문에 쿠션감이 굉장히 좋고요. 누워보시면 일반 매트, 자충 매트 못 쓰세요. 그러니까 자충 매트는 약간 저렴하게 실속형을 사시면 에어 베드는 굉장히 프리미엄급으로 편하게 쓰실 수 있는, 얘는 집에서도 매트로 쓰실 수가 있을 정도로 굉장히 쿠션감이 좋고요.
야, 이건 진짜 파크론하고 찰떡궁합이네.
요거 에어 베드랑 요 건이랑 세트로 이번에 가격이 있습니다.
네. 어딨죠?
여기 보시면은, 자, 여기 에어건 싱글, 자, 보이시고, 여기 에어 베드 가격 따로따로 있습니다.
네네네네.
보시면 베드만 사실 때 11만 9천원, 에어건이랑 같이 하시면 16만원.
네. Oh my god, 또 할인되네.
엄청 싸게 해서 저희가 파격 특가입니다. 이 가격은 어디에서도 드리지 않는 가격이고, 오로지 저희 이번 고카프 행사에서만 드리는 가격입니다.
아, 말도 안 돼.
말도 안 되는 가격입니다.
그럼 여긴 어디죠?
저희는 파크론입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파크론이었습니다. 네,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어떻게 보셨나요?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